안녕하세요. 비바학원입니다. 네, 이제 오월달로 접어들었습니다. 이 오월달은 정말 행사가 많은 달이거든요. 가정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오월은 사실 뭐 가정의 달이라고도 하죠. 어버이날, 뭐 어린이날 등등의 행사가 되게 많고요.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승의 날도 있지만 야영, 체육대회 등등의 학교 행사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그 야영도 이박 삼일로 한번 갔다 오고 또 체육대회도 하루를 풀로 이제 그 운동을 하게 되면 많이 지치게 되거든요. 오월달은 공부 리듬을 유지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리듬이 끊어지거든요. 그래서 오월달에 공부하는 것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남들이 똑같이 공부할 때 나도 똑같이 공부하면 평행선을 달립니다. 하지만 뭔가 공부하기 어려운 시기에 또는 남들이 공부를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조금만 더 공부를 한다면 이 격차를 벌릴 수도 있고 또 밑에 있던 학생들은 격차를 좀 줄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월달을 정말 잘 보내야 되는데요. 리듬이 끊어지지 않도록 꾸준히 학습을 해야 됩니다. 좀 어떻게 그러면 저희가 학습을 이어갈 수가 있을까요? 제가 제안하는 거는 그 공부를 미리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금요일이 체육대회라고 예정이 되어 있다면 금요일 체육대회를 하고 나서 공부는 거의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체력적으로 많이 지쳐있기 때문에 쉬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요. 그리고 굳이 의지력을 가지고 하려고 해도 집중력이 잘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이 만약에 체육대회가 예정되어 있다면 그 전날 아니면 그 전전날에 미리 금요일 분량의 학습을 미리 하는 겁니다. 물론 풀로 완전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목요일이나 수요일도 해야 될 분량이 있기 때문에 금요일 분량을 완전히 할 수는 없더라도 오십 퍼센트 정도만 할 수 있다면 정말 성공입니다. 그러면 수요일과 목요일에 금요일 학습 분량을 조금씩 조금씩 더 해놓는다면 금요일날 쉬더라도 마음 편하게 쉴 수 있고 또 학습을 어느 정도 했다는 그런 만족감에 계속 공부 리듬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그날의 학습 분량을 미리 하라는 거죠. 어, 어떤 학생들은 아, 다 금요일날 공부 못하니까 금요일날은 쉬었다가 내가 주말에 몰아서 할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어, 저는 그게 실천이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미루지 말고 해야 될 일을 미리 해버리면 하는 것도 더 쉽고 마음도 더 편할 수 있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금요일은 내가 온전히 쉬겠다는 마음을 갖기 때문에 또 완전히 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하라는 걸 좀 하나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어, 만약에 그 전날, 전전날에 학습을 못했다라고 하면 체육대회를 마치고 만약에 뭐 또 야행을 끝나고 집에 왔을 때 샤워하고 맛있는 음식 먹고 쉬면서 어, 유튜브를 본다는 생각으로 인강 한 시간 정도만 그냥, 그냥 보는 겁니다. 사실 이제 인강은 이제 수동적으로 듣는 거기 때문에 어, 적극적으로 책을 보면서 필기를 하고 문제를 푸는 것보다 에너지 소모가 확실히 떨어지거든요. 그냥 시청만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인강을 시청할 때는요, 평소와는 다르게 그냥 필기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히 시청만 한다는 생각으로 앉아서 그냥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학습을 또 유지할 수가 있고 리듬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인강을 그냥 가볍게 한 시간 정도만 들어라. 그러면 리듬을 유지할 수가 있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정말 이것도 저것도 정말 다 싫다, 또 여건이 안 돼서 못해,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집에 돌아와서 음, 그냥 공부 동기부여에 관한 영상을 유튜브로 시청하는 겁니다. 어, 십 분이 됐든 이십 분이 됐든 공부 방법이나 공부를 더욱더 할 수 있는 동기부여 영상을 시청하시면 그 다음날 공부를 계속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라는 게 이제 그렇잖아요. 어떤 그 옆에 있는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듯이 그게 계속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영상을 보더라도 그냥 일반 그냥 희희낙낙 웃고 넘기는 영상이 아니라 공부 동기부여에 관한 영상을 본다면 그 다음날도 공부에 대한 그런 지속성을 이어갈 수가 있는 거죠. 오월달이 여러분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은 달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지만 이럴 때 저희가 어떤 전략을 잘 세워서 조금이라도 더 한다면 분명히 나중에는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어, 힘들겠지만 오월달도 잘 공부 루틴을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바 학원이었습니다.